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희선 교수입니다. IT 융합과 창업 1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여러분들이 강의 계획서에서 확인을 할 수 있듯이 빅체인지 KT경제경영연구소에서 작성한 도서를 하고요. 한스미디어 출판사. 그래서 KT 한국통신에서는 매년 우리나라에 에서 주로 트렌드로 나올 중요한 그 ICT, 정보통신 관련된 기술들을 예측하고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매년 이제 그 바뀐 내용으로 제가 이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2020년도에는 KT 경제경영연구소에서 20가지 트렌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20가지 제품 또는 서비스 뭐라고 보셔도 되겠어요. 이 자료, 오늘 이제 강의 자료에는 <clears throat> 이제 한 학기 동안 배우게 될 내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살펴봅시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책의 카바를 제가 사진으로 찍어서 놨고요. 이걸 이제 준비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 목차를 보시면 사실 이제 요 20가지의 어떤 트렌드를 그냥 한두 사람의 어떤 의견을 가지고 뽑아온 게 아니라 아주 중요한 이제 시간을 두고 분석하고 여러 기업이라든지 전문가들이라든지 뭐 일반인들을 그래서 쭉 그 조사를 한 내용 가지고 20가지를 이제 선택을 했어요. 사실 가트너라든지 아니면 뭐 미국, 유럽에 있는 이 컨설팅 회사들도 매년 그 다음에 나올 새로운 트렌드를 예측을 하고 설명을 하고 이러는데, 우리 이제 한국의 어떠한 그 환경에 맞는 트렌드는 요 한국통신에서 매년 잘 예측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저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트는 크게 목차를 보시면 두 개의 파트로 두 개로 돼 있죠. 그래서 파트 1에서는 이제 이 책에 대한 내용 이제 소개를 하고 있고, 초연결 시대, 하이퍼 커넥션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5G 이동통신 네트워크와 인공지능, 그 다음에 사물 인터넷, 뭔가 이제 그 사람이라든지 사물이라든지 기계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그런 걸 연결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사람으로 치면 혈액이죠, 혈액. 혈액의 흐름을 요 세 가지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고, 그 다음 구체적으로 20가지에 대해서는 이제 1장, 2장, 뭐 3장, 4장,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20가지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쭉 앞으로 공부할 테니까 한 번씩 보시고, 아마 새로운 용어들도 있을 테고, 뭐 기존에 있는 용어도 있을 테고, 이제 하나씩 보면서 그걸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파트 1에 보면 5G와 인공지능 AI, 사물 인터넷 <laughs> 요 내용으로 좀 이제 설명을 좀 드릴까 싶은데, ICT 트렌드의 이제 뭐 역사를 보면 상당히 이제 오래됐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어떤 새로운 트렌드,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해서 그 새로운 트렌드의 시발점은 아이폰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 내용에 대한 얘기. 이 책에 있는 내용은 뭐 팀 버너스리가 우리 그 2학년 때 배웠죠. 그 인터넷을 어떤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비스를, 정보 서비스를 서로 주고받는 이런 아이디어를 처음 제시하고 개발한 월드와이드 웹이라는 개념도 썼고, 그 다음에 HTML을 이용해서 그걸 어떻게 구현하는가도 설명을 하고, 뭐 이런 팀 버너스리 얘기를 또 설명을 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스티브 잡스 얘기를 이제 안 할 수가 없죠. 스티브 잡스 얘기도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겠지만 이제 스티브 잡스의 아이폰은 어떤 사람들의 모바일 인터넷이라는 서비스를 대중화를 시킨 획기적인 사건이었죠. 그래서 그거 됨으로써 사람의 이동성이 보장이 되면서 상당히 많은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 인터넷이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KT 연구소에서 매년 전망해온 ICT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요 표로 여러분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온 과거들이 지금은 이제 뭐 얘기가 안 돼 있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2019년도 작년에 셋, 넷, 다섯, 일곱 개죠. 에 대해서 5G, 인공지능, 블록체인, 차세대 모빌리티 서비스, 미디어 빅뱅, 그 다음에 가상현실, 증강현실, 리테일 혁명, 이제 유통 쪽에 혁명을 예측을 했었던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20가지를 어떻게 뽑았냐면, 이렇게 미국 통신회사 주요 스타트업 49곳, 그 다음에 주요 그 기술 자이언트라 그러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뭐 이런 기업들의 주요 임원을 대상으로 또 실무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것 같아요. KT와 로아 컨설팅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20가지를 이렇게 중복되는 건 빼고 키워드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또, 그걸 뽑은 거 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이제 20가지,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biz, future, tech로 이렇게 나눠서 분석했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뭐 조사했던 회사죠. 좀 결과들, 1차, 2차, 3차 조사했던 결과들에 대해서 또 설명. 요거는 이제 다른 회사에서도 늘 그래왔듯이 해마다 이제, 근데 이거 좀 옛날 자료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러한 대부분 큰 회사나 컨설팅 회사에서 예측한 자료들을 보고 늘 관심을 가지고 미래에는 어떤 것들이 좀 유망할까 이런 것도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1주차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